설마 오늘도 나 혼자 또 셀 모임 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진짜 와 진짜 굉장히 안 맞다.
아, 진짜로?
어, 아, 나 미치겠다. 니 아, 안 그래도 니 군대 이제 갔는데.
와, 부럽다. 정한이 생일이라서 난 케이크도 준비해왔는데. 어? 정한이다! 어? 정한아 왔어? 어, 정한아, 한주 어떻게 지냈어?
어, 케이크네.
어? 어?
어, 나 주려고 산 거야?
어? 어?
어, 고마워. 내가 잘 먹을게. 어.
어?
우와, 초코 케이크네. 내가 좋아하는 건데.
어, 정한아.
어, 맛있겠다.
어, 정한아, 나랑.
어, 나 바빠서 갈게, 아니야.
어, 어. 오늘도 난 혼자야. 어? 누구지? 누구세요?
There's nothing you can do that can't be done. Nothing you can sing that can't be sung. Nothing you can say, but you can learn how to play the game. It's easy.
이게 진짜 될까? 분위기 메이커 셀원? Up되는 맛? 그래, 나한테는 분위기를 up 시켜줄 셀원이 필요해.
다시 천국의 문을 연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수인아, 어떻게 지냈어 한 주?
아, 뭐 일주일이랑 똑같았어요, 지난주랑.
아,
아, 배고프다. 아,
아 진짜? 아, 그럼 우리 뭐, 뭐 먹을래?
아, 밥 먹으면 맛있겠다.
아.
그러니까요. 아,
어떡해, 나 대박. 너무 어색해.
여기가 혹시 슬지셀인가요?
와, 자매다. 우와.
내 이름은 남진이라고 해. 어, 반가워, 반가워. 어, 반가워, 반가워. 어, 반가워, 반가워. 야, 진짜 만나서 반갑다. 어, 그런데 너희들 밥 먹었어?
아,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셀 모임에 간식이 없으면 되나? 내가 그럴 줄 알고.
뭐 어때, 왜?
와, 이거 너 혼자 사온 거야?
어, 당연하지.
진짜 대박이다. 와, 우와, 분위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잘 먹을게.
이제 우리 셀도 배가하겠어?
분위기는 나한테 맡겨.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걔 새가족 상훈이가 찬양을 따라 부르고 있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뭐야, 지금 비트박스 하는 거야? 아니 예배 시간에 지금 비트박스 하면 뭐 어쩌자는 거야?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예배는 잘 드리고 있네. 뭐야, 저 뭐 하는 거야? 아, 분위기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 뭐? 분위기 메이커? 분위기 메이커가 아니라 분위기 브레이커네. 애교 많은 셀원? 그래, 셀의 배가를 위해서는 애교 많은 셀원이 꼭 필요해. 그래서 제가 느낀 오늘 하나님은 저는 정말 어.
아, 근데 셀장님, 저희 셀 무슨 군대 셀이에요? 아, 저 칙칙한 남자들밖에 없고. 아, 저 먼저 갈게요.
별빛이 내린다.
진짜 많이 팔리더라.
어, 꿈이었어.
어? 누구지?
언니.
고맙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죠. 언니, 저희 간식 싸왔어요.
아, 슬지야.
아,
나 무서운 것 같다.
기다리고 있었죠. 진짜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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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 일인데?
이거 먹으면서요, 먹으면서.
야, 슬지야, 아까 나 그거 케이크 들고 와서 미안해. 이거 내가 애들 데리고 너 서운하다.
그래, 나 아까 얼마나 서운했는 줄 알아?
이제 먹어요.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아, 진짜. 역시 우리 셀이 최고야.